안녕하세요. 중년게임보이입니다. 일단 미션 다음 편 요건 다 끝났고 요거를 해볼 거예요. 자, 일단 띨빵이 소년 있는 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저씨 빨리 문 열어주세요. 자, 아저씨가 문을 열어주면 띨박이한테 갑니다. 자, 요 비행기를 가지고 창고로 가면 돼요. 창고로 가서 소년 창고에 가두기. 네, 이렇게 해서 미션 성공했고, 담장 위로 던져지는 물건 잡기. 아, 이거 진짜 어려웠지. 이게 뭐냐면 요런 거를 다 아저씨 집에다가 갖다 놓으면 아저씨가 주워서 다 던져요, 저쪽으로. 던질 때 딱! 천재. 누가 봐도 오리인 척. 오죠? 이때 울으면 안 돼. 자, 이렇게 리본을 착용을 했으면 요걸 찬 상태로 나가야 됩니다. 이걸 찬 상태로 나가서 술집에서 공연하기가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미션이 끝나고, 그 다음에 의자에 앉으려고 할 때 요거를 빼주면 넘어지잖아요. 요때 모자를 훔쳐 여기다 놓으면 아줌마가 이 장식을 해요.
멋집니다요. 멋집니다요. 그럼 또 뭐가 줘야 되겠어? 안경이랑 입에 물고 있을 만한 게 필요하단 말이야. 가둬놓고 시작합시다. 가둬놓고 이 안경을 하나 가지고 갑니다. 입에 물 수 있는 게 뭐가 있지라고 해서 생각한 게 요거예요. 요거 쪽쪽이. 이게 되려나? 라고 하고서 했는데 되더라고요. 여기다 갖다 놓으면 이거 끼울 거예요. 멋집니다요. 이렇게 해서 요번 미션도 성공. 많은 인내심이 필요한 미션입니다. 이거. 이렇게 들어가면 아저씨가 또 절로 던져준단 말이에요. 여기까지 오면 거의 뭐 반쯤 성공한 거지. 야, 저 아저씨는 자기 게 아니면 그냥 다 던져버려요. 나는 이거를 다시 안 돼. 벽을 따라서 잘 드리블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와서 여기. 자, 이렇게 왔죠? 오케이. 아, 힘들었다. 그리고 이게 물건을 허리를 숙이고 물건을 집는 거를 하면 얘가 이렇게 슛을 쏴요. 이렇게 해서 근데 이쪽이 경사가 져가지고, 나 이게 진짜 짜증났어, 진짜. 와, 진짜. 이거 계속 일로 흘러간다, 이거. 야, 손흥민 슛! 그랬죠? 자, 그 다음에 뭐 있어 또. 다리 아래로 장난감 배 띄우기. 장난감 보트를 들고 탈출해 줍시다. 다리가 보이죠? 여기다 그냥 던져주면 됩니다. 쉽죠? 그 다음 다 끝났잖아. 담장 위로 던져지기. 이게 또 골 때리는 미션인데, 담장 위로 던져지는 게 뭘까? 그거에 대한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여기서 내가 생각한 게, 내가 물건이 돼서 거길로 던져지려면 요 박스가 필요한 거야. 생각해보니까. 이걸 알아낸 제 자신을 엄청 칭찬을 많이 했어요. 야, 너 추리력 진짜 좀 친다 뭐 이러면서 여기쯤에다 놓고 여기 숨어요. 이렇게 울면 아저씨가 뭐야? 이건 뭐야? 이때 울면 안 돼. 요거를 아줌마네 집으로 가서 던지겠죠? 그러면 이렇게 성공합니다. 성공. 그렇게 해서 여기에 있는 모든 미션이 끝나게 돼요. 다 때려부시고. 자, 여기까지 하게 되면 모든 미션들이 다 끝나는 상황인 거고, 이제 시간을 단축해야 되는 목록만 있고, 그 뒤에 보면 할 일 목록 모두 지우기 이렇게 써있습니다. 아마 요 엔딩까지, 그러니까 여기 지금 마지막 미션까지 하게 되면 모든 미션이 끝났으니까 다른 엔딩이 뜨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이걸 또 나머지를 해봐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일단 생각 중입니다. 왜냐면 너무 힘들어갖고.
일단 여기까지 해보고 최종 엔딩까지 갈지 말지는 좀 쉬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